오늘 이런 전화를 받았습니다. 우리 엄마가 지금 집에 오셨는데요. 틀니를 안 하고 오셨어요. 저희 돈도 없는데 어떻게 해요? 센터에서 찾아봐 주세요. 이런 전화를 받으면요, 주간보호센터에서는 비상이 걸립니다. 주간보호센터와 또는 가족분들 집에서 이런 곤란한 상황 없으셨는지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주간보호센터에서 흔히 발생할 수 있는 분실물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주간보호센터에서의 프로그램이 종료되면요, 어르신들을 댁으로 모셔다 드리기 시작합니다. 이때가 센터에서도 바쁘고 또 긴장되는 시간이 됩니다. 왜냐면요, 안전하게 어르신을 댁으로 모시기 위해서 차량도 안전운행을 해야 되지만 어르신들도 무사히 보호자님께 인계되어야 하기 때문입니다. 또요, 이 시간이 보호자님들로부터 센터로 전화가 오는 시간이기도 합니다. 얼마 전 이런 전화를 받았습니다. 우리 엄마가요, 집에 오셨는데 틀니를 안 하고 오셨어요. 저희 돈도 없는데 어떻게 해요? 센터에서 찾아봐 주세요. 이런 전화를 받으면요, 주간보호센터에서는 비상이 걸립니다. 틀니는요, 당장 어르신 식사에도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분실물 특성상 당일날 찾지 못하면요, 시간이 경과될수록 찾을 확률이 낮아지기 때문입니다. 주간보호센터를 이용하시는 어르신들 대부분이 임플란트, 부분 틀니, 전체 틀니를 착용하고 계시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틀니 관리는 주간보호센터에서 집중적으로 관리해야 되는 품목이기도 합니다. 특히 이 틀니를 뺐다 꼈다 하는 어르신일 경우에는 식사 후에 깨끗이 닦는 것도 중요하지만 치매로 인지장애가 있는 어르신일 경우에는요, 틀니를 잊어버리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이 틀니를 이런 돋보기나 안경처럼 이렇게 줄에 끼워서 목에 걸 수 있는 그런 방법이 없는지 아주 고민을 할 정도로 심각할 때가 종종 있습니다. 어르신들이 틀니를 뺐다 꼈다 하는 이유 중에 하나는요, 틀니를 맞출 때는 어르신 이 잇몸에 맞게 크기와 형태를 고려해서 만들었는데요. 세월이 지나면서 어르신의 잇몸은 위축이 오고 본인 치아처럼 잘 맞지 않고 러그닥 러그닥 거릴 때가 많아서 자주 이렇게 빼놓게 됩니다. 그리고 시간이 지날수록 점점 더 잇몸과 맞지 않아서 식사 때도 러그닥 러그닥 거리다가 잇몸을 다치기도 한답니다. 그래서 식사를 아예 틀니를 빼놓고 잇몸 식사를 하는 어르신도 계십니다. 이런 틀니를 잘 보관했는데 어디다 보관했는지 장소를 잃어버리거나요, 어르신들이 깨끗하다고 생각하는 이런 휴지 있잖아요. 휴지에 잘 싸서 두었다가 이게 휴지 뭉치인지 알고 그냥 버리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주간보호센터에서는 뺐다 꼈다 하는 이 틀니를 하고 계신 어르신들 틀니 관리에 신경을 많이 쓰고 있습니다.
그런데 코로나로 인해서 마스크를 쓰고 생활하다 보니까요, 어르신이 계속 틀니를 하고 계신지 확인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특히 아침에 어르신을 차에 모실 때 집에서부터 틀니를 착용하고 계셨는지 알 수가 없어요. 틀니가 없어졌다고 한 날에는 당일날 아침에 송영을 보조했던 선생님들께 혹시나 어르신이 틀니를 하고 계셨는지 여쭤보았고, 센터 내에서도 어르신들이 식사하실 때 혹시 틀니를 하고 있었는지 여부를 본 선생님들이 계신지 비상연락을 해요. 그래서 아침에 송영하신 선생님은 퇴근 후에 개인 사정으로 연락이 안 되어서 직접 선생님 집에까지 방문해서 알아보았는데요. 마스크 때문에 확인이 안 되었다는 얘기를 들었습니다. 그래서요, 당일 쓰레기 봉투를 일일이 다 뒤집고 꺼내서 보고 혹시 이런 휴지 봉투에 이렇게 쌓여있나 해서 휴지통을 다 검사를 했답니다. 그런데요, 결국은 못 찾았습니다. 그래서 보호자님께 센터에서 아무리 찾아도 못 찾았다고 죄송하다고 정말 죄송하다고 말씀드렸는데요. 다음날 어르신 댁에서 찾았다는 거예요. 정말 다행이다 싶어서 가슴을 쓸어내렸습니다. 그런데 그날 쓰레기 봉투를 전부 해체하면서 찾은 수확물이 하나 있었습니다. 틀니 분실로 소동이 있던 그날이요, 저희 선생님 중에 한 분이 핸드폰을 잃어버렸답니다. 그래서 CCTV로 확인해 보니까 어떤 치매 어르신이 선반에 있는 핸드폰을 이렇게 주머니에 넣는 게 보였어요. 그래서 그 어르신께 핸드폰 모양을 이야기하면서 여쭤봤더니 금시초문이다. 내가 왜 나한테 그러냐. 못 보았다고 하셨고, 저희들은 치매 어르신에게 이런저런 묘책을 써가면서 기분 나쁘지 않게 이 겉옷하고 주머니를 좀 뒤져봤는데요. 핸드폰을 찾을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포기하고 있었는데 틀니 찾느냐고 쓰레기 봉투를 일일이 다 이렇게 해체했거든요. 근데 그 쓰레기 봉투 안에 휴지에 이렇게 곱게 쌓여있는 핸드폰을 발견했답니다. 아마 이 휴대폰도 당신 것인지 알고 하얀 휴지에 잘 싸서 휴지와 함께 버렸던 것 같습니다. 또 한 번은요, 어르신 핸드폰에 관련된 얘기인데요. 치매 어르신인 아내를 보호자인 남편에게 이렇게 인계해 드렸는데요. 잠시 후에 핸드폰이 없어졌다고 하시면서 센터에 갈 때 아내가 핸드폰을 가지고 갔는데 집에 올 때는 없다고 하시면서 핸드폰을 찾아달라고 그러시는 거예요. 저희는 그날 어르신이 핸드폰을 갖고 계신 걸 못 보았거든요. 또 난감한 일이 생겼답니다.
주간보호센터에서는 보통 핸드폰을 갖고 오시면 주머니나 작은 가방에 넣어가지고 오시거나 간혹 좀 무겁지만 이렇게 목걸이로 하고 계신 분들이 좀 있습니다. 그런데 매일 어르신들 주머니랑 가방 소지품을 막 검사할 수도 없고 해서 센터에 오실 때는 가방도 갖고 오시지 않도록 하고 핸드폰도 되도록이면 갖고 오시지 않도록 부탁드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보호자님과 어르신들에게 당부드리고 있는데도요, 계속 핸드폰을 갖고 다니시는 분들이 아주 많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치매 어르신이다 보니까 핸드폰이 종종 없어졌다고 해서 찾는 소동이 일어납니다. 그날도 어르신이 핸드폰을 갖고 계신 것을 보지 못했거든요. 그래서 어르신 핸드폰으로 전화를 걸어보았는데요. 신호는 가는데 벨소리가 센터에서 울리지 않았어요. 그런데 어르신의 보호자인 남편분은 아내가 센터에 갈 때 가지고 갔는데 올 때는 없다고 하시면서 찾아달라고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또 저희 센터 모두 그저 근무하는 선생님들한테 비상연락을 했답니다. 그런데 선생님들도 모두 어르신이 갖고 계신 거를 그날 보지 못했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보호자님께 센터에 갖고 오시지 않은 것 같다고 그렇게 전화를 드렸더니 버럭 화를 내시는 거예요. 센터에 갈 때 가져갔는데 무슨 소리를 하느냐고 하고 소리를 치셨답니다. 그래서 센터에서는 모든 생활 공간을 막 다 샅샅이 뒤지는 거예요. 핸드폰 찾느냐고요. 그래서 혹시나 하고 어르신 댁을 방문해서 댁에 있는지 한번 살펴봐 달라고 이렇게 아버님한테 얘기했거든요. 그랬더니 화를 내시면서 센터에서 잊어버리고 왜 나한테 집에 와서 찾아보라고 하냐 또 화를 내시는 거예요. 그때 우리 선생님이 기지를 발휘해서 어르신 핸드폰 번호로 전화를 걸었더니요. 방 안에서 핸드폰 벨소리가 나는 거예요. 그때서야 남편이 방에 가서 벨소리 나는 곳을 찾아보니까 장롱 안에 핸드폰이 있었던 거예요. 결국 장롱 깊숙한 곳에 어르신이 잘 놔뒀던 거죠. 이런 에피소드도 있었답니다. 이렇듯 어르신들은 잘 보관한다는 것이요, 그 보관 장소가 생각나지 않아서 못 찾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리고 잃어버린 물건을 찾을 때까지 너무너무 애가 타고 아무것도 못하고 걱정하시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그래서 주간보호센터에서도 분실물을 찾기 위해 많은 수고를 해야 되고요. 그래서 저희 센터 같은 경우에는 이런 일을 예방하기 위해서요. 아침 송영 시에 치매가 있고 또 틀니를 탈부착으로 잃어버리기 쉬운 어르신의 틀니는요. 아침에 차에 탈 때 마스크를 이렇게 마스크 쓴 걸 잠깐 내리고 틀니를 하셨는지 여부를 확인해서 여기 이동 서비스 일지에 여기 비고란에 이렇게 적습니다. 그래서 틀니를 위, 아래 했는지 여부, 그 다음에 핸드폰을 갖고 왔는지 여부를 여기 이렇게 적습니다.
그래서 틀니와 핸드폰 분실 시 주간보호센터에 갖고 오셨는지 확인을 해서 어디에서 잊어버렸는지 확인도 하고요. 더 빨리 찾을 수 있도록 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주간보호센터를 운영하시는 곳에서는요, 저희처럼 이동서비스 일지를 활용해서 틀니와 휴대폰 관리를 해주시는 것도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보호자님들도 부모님이 틀니를 자꾸 빼시는 경향이 있으시면요, 아, 우리 어머님이 틀니를 잃어버릴 수도 있겠구나, 그렇게 생각을 해주시고요. 부모님께 틀니를 닦을 때 외에는 빼지 않도록 당부도 해주시고, 또 중요한 거, 정기적인 치과 진료를 해서요, 틀니가 부모님 잇몸에 잘 맞는지를 확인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핸드폰인 경우도 마찬가지입니다. 센터 내에서는 어르신들이 휴대폰을 사용하실 그런 빈도가 많지 않고요. 어르신께 무슨 일이 생기면 센터에서 보호자님께 즉각 연락을 드립니다. 그러니 어르신이 센터 생활할 때 휴대폰을 꼭 갖고 계셔야 되는 여부를 고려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몇몇 보호자님은요, 부모님이 자식들한테 너무 전화를 하신다면서 아예 주간보호센터에서 핸드폰을 갖고 오면 안 된다는 규정을 만들어서 핸드폰 소지를 금지해달라는 요청도 있습니다. 그러나 어르신의 의사를 존중해드려야 되는 부분도 있어서요. 보호자님들이 각각의 어르신 인지와 성향에 따라서 핸드폰 지참 여부를 결정해 주셔야 됩니다. 오늘은 주간보호센터나 가정에서 종종 일어나는 어르신들의 소지품과 틀니 분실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모쪼록 이번 영상이 어르신들의 소지품과 틀니 관리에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어르신에 대한 사랑입니다. 감사합니다.